아버지의 장례식이 끝난 날 밤, 저는 홀로 남은 집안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낡은 책상 서랍을 열었을 때 그 안에서 봉투 하나가 나왔습니다. 민우에게라고 적힌 아버지의 손글씨였습니다. 30년 동안 한 번도 보지 못했던 편지. 그 첫 문장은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네가 잘 자라줘서 고맙다. 저는 그 순간 제가 아버지에 대해 아무것도 몰랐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2000년 봄, IMF 외환위기가 할퀴고 간 대한민국은 아직 상처투성이었습니다. 저 민우는 그해 26이었습니다. 대학을 졸업했지만 취업은 하늘의 별 따기였고 매일 구인 광고를 뒤지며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었습니다. 경기도의 작은 도시. 아버지는 그곳에서 작은 금속 가공 공장을 운영하셨습니다. IMF 이전에는 그래도 일감이 있었지만 1998년 이후로는 거래처가 하나둘 문을 닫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는 말이 없는 분이었습니다. 힘들어도 괴로워도 표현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공장에 계셨고 집에 오시면 소주 한 잔을 드신 뒤 잠드셨습니다. 저는 그런 아버지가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왜 말이 없는지, 왜 저를 보면 한숨만 쉬는지, 왜 가족에게조차 무뚝뚝한지. 그리고 그해 여름, 공장이 부도를 맞았습니다. 부도 소식을 들은 날, 집안은 얼어붙었습니다. 어머니는 눈물도 흘리지 못한 채 멍하니 앉아 계셨고, 아버지는 아무 말 없이 담배만 피우셨습니다. 저는 물었습니다. 아버지, 이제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아버지는 담배 연기를 길게 내뿜으며 대답하셨습니다. 모르겠다. 그게 전부였습니다. 저는 그날 아버지가 무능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상황에서도 뚜렷한 대책 하나 없이 그저 담배만 피우고 계신 모습이 답답했습니다. 며칠 뒤 빚쟁이들이 집에 찾아왔습니다. 공장 기계를 가져가고 집 안 살림까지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 광경을 보며 수치심을 느꼈습니다. 이웃들이 구경하는 가운데 우리 집은 완전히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아버지가 저를 부르셨습니다. 민우야, 이제 네 갈 길 가라. 저는 그 말을 듣고 귀를 의심했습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여기 있어봤자 답 없다. 서울로 가라. 내 인생 내가 알아서 살아. 아버지의 목소리는 차갑고 단호했습니다. 저는 그 순간 아버지가 저를 버리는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집안이 망했으니 이제 짐이 된 자식을 떠나보내는 거라고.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방으로 들어가 짐을 쌌습니다. 다음 날 새벽 저는 집을 떠났습니다. 아버지는 나오지 않으셨습니다. 어머니만 현관 앞에서 눈물을 흘리며 저를 배웅하셨습니다. 민우야, 아버지 원망하지 마라. 아버지도 힘드신 거야. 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속으로는 이미 아버지를 용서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서울행 버스에 올랐습니다. 뒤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서울은 낯설고 차가웠습니다. 친구 집 작은 방을 빌려 지내며 저는 매일 이력서를 돌렸습니다. 하지만 2000년의 서울은 여전히 IMF의 그늘 아래 있었습니다. 경력 없음, 지방 대학 출신, 그런 이유로 번번이 떨어졌습니다. 밤이 되면 저는 고시원 좁은 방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곤 했습니다. 아버지 생각이 났습니다. 그리고 화가 났습니다. 왜 저를 내쫓으셨을까? 왜 한마디 위로도 없이 그렇게 차갑게 보내셨을까? 저는 아버지에게 전화하지 않았습니다. 연락이 와도 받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6개월이 지났을 때 작은 무역회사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면접을 보러 갔고 놀랍게도 합격했습니다. 면접을 본 부장님은 나이가 지긋한 분이었습니다. 제 이력서를 보시더니 빙그레 웃으셨습니다. 자네 아버지 민철 씨 아닌가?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떻게 아세요? 옛날에 같이 일했지. 좋은 분이야. 자네 아버지가 몇 달 전에 날 찾아왔었네. 네. 아들 하나 있는데 착하고 성실하다고. 기회가 되면 한번 봐달라고 하시더군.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부장님은 제 어깨를 두드리며 말했습니다. 자네 아버지, 자네 자랑 엄청 하시던데. 잘하게. 저는 그날 처음으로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벨소리만 울리고 아무도 받지 않았습니다. 회사 생활은 고됐지만 저는 악착같이 버텼습니다. 3년이 지나자 대리로 승진했고 5년이 지나자 과장이 됐습니다. 서울에서의 삶은 안정됐습니다. 작은 원룸에서 시작해 이제는 제 명의로 된 작은 아파트도 생겼습니다. 하지만 아버지와의 거리는 좁혀지지 않았습니다. 명절에만 집에 내려갔고 그마저도 하루 만에 올라왔습니다.
아버지와 마주 앉아도 할 말이 없었습니다. 아버지는 여전히 말이 없으셨습니다. 가끔 제 얼굴을 보시다가 고개를 끄덕이시곤 했습니다. 잘 지내는구나. 네. 그게 전부였습니다. 2010년 저는 결혼을 했습니다. 회사 동료였던 여자와 만나 3년을 연애하고 작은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청첩장을 부모님께 드렸을 때 어머니는 기뻐하셨지만 아버지는 아무 말씀이 없으셨습니다. 결혼식 날 아버지는 오시지 않았습니다. 어머니가 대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가 몸이 안 좋으셔서. 저는 이해한다고 했지만 속으로는 섭섭했습니다. 그래, 어차피 이런 분이시지. 결혼 이후로 저는 더 이상 고향에 내려가지 않았습니다. 어머니가 서울로 올라오시면 그때만 뵈었습니다. 2015년 딸이 태어났습니다. 어머니는 서울로 올라와 산후조리를 도와주셨습니다. 어느 날 저는 어머니께 물었습니다. 아버지는 잘 계세요? 응. 그냥 그렇지 뭐. 건강은요? 예전만 못하시긴 한데. 큰일은 없어. 저는 더 이상 묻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제 딸을 안으며 작게 중얼거리셨습니다. 아버지가 손녀 보고 싶어 하시는데. 저는 들은 척도 하지 않았습니다. 2020년 저는 부장이 됐습니다. 회사에서 인정받고 집도 조금 더 넓은 곳으로 옮겼습니다. 딸은 초등학교에 입학했고 아내와 저는 평범하지만 행복한 일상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해 가을 어머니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민우야, 아버지가 많이 안 좋으시다. 무슨 일이세요? 병원에서 검사받았는데 큰 병은 아니래. 그냥 나이 드시니까. 어머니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한번 내려올 수 있겠니? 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업무 일정이 빡빡했고 주말에도 딸과 약속이 있었습니다. 다음 주에 갈게요. 그래. 아버지도 많이 보고 싶어 하실 거야. 하지만 저는 다음 주에도 내려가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 주에도, 그 다음 달에도. 2023년 겨울 어머니에게서 다시 전화가 왔습니다. 민우야, 아버지가 입원하셨어. 어디가 안 좋으세요? 의사 선생님이 오래 못 가실 것 같다고 하시네. 저는 그제야 부랴부랴 고향으로 내려갔습니다. 병실 문을 열었을 때 아버지는 침대에 누워 계셨습니다. 한 번도 본 적 없을 만큼 작아져 계셨습니다.
저를 보신 아버지는 희미하게 웃으셨습니다. 왔구나. 네. 많이 컸네. 네. 아버지는 제 손을 잡으셨습니다. 차갑고 마른 손이었습니다. 미안하다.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괜찮아요. 잘 살아라. 네. 그게 아버지와 나눈 마지막 대화였습니다. 3일 뒤 아버지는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장례식은 조용했습니다. 아버지의 옛 동료 몇 분과 동네 이웃 어르신들이 오셨습니다. 저는 상주로 앉아 조문객을 맞았지만 눈물은 나지 않았습니다. 그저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장례를 치르고 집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는 피곤하신지 먼저 주무시고 저 혼자 아버지 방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낡은 책상 서랍을 열었을 때 그것을 발견했습니다. 봉투 하나. 민우에게라고 적힌 아버지의 손글씨. 손이 떨렸습니다. 천천히 봉투를 뜯었습니다. 편지 한 장. 아버지의 손글씨로 빼곡히 쓰여 있었습니다. 첫 문장을 읽는 순간 저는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민우야, 네가 잘 자라줘서 고맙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펼쳤습니다. 아버지의 글씨는 평소보다 조금 흔들렸지만 한 글자 한 글자 정성스럽게 쓰여 있었습니다. 민우야, 네가 잘 자라줘서 고맙다. 아버지는 평생 말을 아끼며 살았다. 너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많았지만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몰랐다. 2000년 여름 공장이 부도를 맞았을 때 아버지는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다. 하지만 가장 두려웠던 건 빚이 아니었다. 너였다. 빚쟁이들이 집에 찾아왔을 때 그들이 너를 보는 눈빛이 무서웠다. 아들도 있네요. 일 시켜서라도 갚으시죠. 그 말을 듣는 순간 아버지는 결심했다. 너만큼은 이 수렁에서 건져내야 한다고. 그래서 너를 떠나보냈다. 차갑게 말했다. 네 갈 길 가라. 너는 그날 아버지를 원망했겠지. 상처받았겠지. 하지만 그게 아버지가 너를 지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다. 저는 편지를 읽으며 눈물이 흐르는 걸 느꼈습니다.
30년 만에 처음 흘리는 눈물이었습니다. 편지는 계속 이어졌습니다. 너를 서울로 보낸 뒤 아버지는 옛 친구들에게 연락했다. 민우 좀 봐달라고. 기회가 되면 일자리 하나 소개해달라고. 머리를 숙이고 부탁했다. 그렇게 너는 회사에 들어갔고 아버지는 안심했다. 네가 서울에서 잘 살고 있다는 소식을 들을 때마다 아버지는 정말 기뻤다. 비록 내 곁에 있지는 못했지만 네가 잘 자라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했다. 저는 편지를 읽다가 멈췄습니다. 아버지의 글씨가 흐려져서 읽을 수가 없었습니다. 제 눈물이 편지 위로 떨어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2010년 내 결혼식에 가지 못한 건 아버지 평생의 후회다. 사실 그날 아버지는 집 앞까지 갔었다. 빌린 양복을 입고 버스를 타고 서울까지 올라갔다. 하지만 식장 앞에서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았다. 초라한 아버지의 모습이 내 결혼식을 망칠까봐 두려웠다. 친구들과 동료들 앞에서 가난한 시골 아버지가 부끄러움이 될까봐. 그래서 돌아왔다. 어머니에게는 아프다고 거짓말을 했다. 사실은 비겁해서였다. 미안하다, 민우야. 저는 편지를 가슴에 꼭 안았습니다. 아버지가 결혼식 날 서울까지 오셨다는 걸 처음 알았습니다. 식장 앞에서 홀로 돌아가셨다는 걸. 얼마나 외로우셨을까? 얼마나 쓸쓸하셨을까? 저는 그때 아버지를 원망했습니다. 중요한 날에 오시지도 않는구나. 역시 관심이 없으시구나. 하지만 아버지는 오셨습니다. 저를 축하하기 위해 빌린 양복을 입고 서울까지 오셨습니다. 다만 저를 위해 스스로를 숨기셨을 뿐이었습니다. 편지의 마지막 부분을 읽었습니다. 민우야, 아버지는 내게 물려줄 것이 없다. 큰 유산도 넓은 집도 없다. 다만 이 통장 하나를 남긴다. 30년 동안 조금씩 모은 돈이다. 많지는 않다. 내가 힘들 때 필요할 때 쓰거라. 아버지가 평생 너에게 해주지 못한 것들, 이 돈으로라도 조금은 메워지길 바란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버지는 내가 자랑스럽다. 훌륭하게 자라줘서 고맙다. 미안하다는 말은 하지 않겠다. 너는 아버지에게 미안할 이유가 하나도 없으니까. 오히려 아버지가 고맙다. 내가 있어서 아버지는 평생 행복했다. 사랑한다, 민우야. 아버지가. 편지를 다 읽고 나서 저는 한참을 울었습니다.
소리 없이, 하지만 멈출 수 없이. 서랍 안에는 통장 하나가 더 있었습니다. 제 이름으로 된 통장. 잔액을 확인했습니다. 3,200만 원. 30년 동안 한 달에 몇만 원씩 모은 돈이었습니다. 아버지는 당신은 쓰지 않으시고 저를 위해 한 푼 두 푼 모으셨던 것입니다. 다음 날 아침 어머니가 일어나셨습니다. 저는 편지를 어머니께 보여드렸습니다. 어머니는 편지를 읽으시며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어머니, 아버지가 제 결혼식에 오셨었나요? 어머니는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날 저녁 아버지가 집에 돌아오셨어. 양복 입고 계셨지. 하루 종일 서울 다녀왔다고 하시더라고. 왜? 왜 말씀 안 하셨어요? 아버지가 말리셨어. 민우한테는 말하지 말라고. 괜히 마음만 불편할 거라고. 저는 또다시 눈물이 났습니다. 장례를 마치고 저는 아버지의 옛 친구분들을 찾아뵈었습니다. 제가 취업했던 회사의 부장님도 그중 한 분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정말 저를 부탁하셨나요? 부장님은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2000년 가을이었어. 자네 아버지가 허름한 옷 입고 회사로 찾아오셨지. 민우 좀 잘 봐달라고, 착한 애라고, 열심히 할 거라고. 부장님은 잠시 말을 멈추셨다가 이어서 말했습니다. 사실 우리 회사는 그때 신입을 안 뽑을 계획이었어. 하지만 자네 아버지가 그렇게까지 부탁하시는데 거절할 수가 없더라고. 자네 아버지, 자네 자랑 정말 많이 하셨어. 아들이 얼마나 똑똑한지, 얼마나 성실한지. 자네를 생각하시는 눈빛이 정말 따뜻하셨어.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며칠 뒤 저는 아버지의 무덤을 찾았습니다. 혼자 갔습니다. 무덤 앞에 앉아 한참을 아무 말 없이 있었습니다. 아버지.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미안해요. 제가 아무것도 몰랐어요. 바람이 불었습니다. 마치 아버지가 대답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아버지는 평생 저를 지키려고 하셨는데 저는 그것도 모르고 눈물이 났습니다. 저는 아버지를 원망했어요. 냉정하시다고, 무관심하시다고. 하지만 아버지는 그 어떤 때보다 저를 사랑하고 계셨던 거죠. 저는 편지를 꺼내 다시 읽었습니다. 내가 잘 자라줘서 고맙다. 아버지, 제가 고마운 게 아니라 제가 고마워해야 하는데. 무덤 앞에 앉아 있는데 누군가 다가왔습니다.
아버지의 친구분 중 한 분이었습니다. 민우 씨? 아, 안녕하세요. 자네 아버지 뵈러 왔나? 네. 그분은 무덤 앞에 꽃을 놓으시며 말했습니다. 자네 아버지 정말 좋은 분이셨어. 힘든 일이 있어도 내색 안 하시고 남 도울 일만 찾으셨지. 2000년대 초반 자네 아버지한테 사업 같이 하자고 제안한 적이 있어. 작은 돈이면 시작할 수 있는 사업이었거든. 하지만 자네 아버지가 거절하셨어. 왜요? 아들이 서울에서 뿌리 내릴 때까지는 집 하나는 남겨놔야 한다고. 혹시라도 힘들면 돌아올 곳은 있어야 한다고. 저는 또다시 눈물이 났습니다. 그분은 제 어깨를 두드리셨습니다. 자네 아버지 평생 자네 걱정만 하셨어. 잘 먹고 있는지, 건강한지, 행복한지. 자네가 잘 사는 걸 보면서 그게 자네 아버지한테는 가장 큰 기쁨이었을 거야. 그날 이후 저는 자주 아버지 무덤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에게 이야기했습니다. 회사 일도, 딸 이야기도, 사소한 일상도, 살아생전에는 나누지 못했던 대화들을 이제라도 나누고 싶었습니다. 2024년 봄, 저는 딸과 함께 고향에 내려왔습니다. 딸은 이제 초등학교 4학년이 됐습니다. 아버지 무덤 앞에서 딸에게 말했습니다. 여기가 할아버지 계신 곳이야. 할아버지 어떤 분이셨어요? 저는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습니다. 말은 없으셨지만 누구보다 따뜻하신 분이셨어. 그리고 아빠를 정말 많이 사랑하셨지. 딸은 무덤 앞에 꽃을 놓으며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저 민서예요. 저는 딸의 모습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아버지도 이런 마음이셨을까? 자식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그 마음. 말로 표현하지 못해도 행동으로 보여주는 그 사랑. 집으로 돌아오는 길. 저는 서재에 앉아 편지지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펜을 들었습니다. 민서에게, 아빠는 내가 자랑스럽다. 아빠가 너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많지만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구나. 다만 이것만은 기억해줬으면 좋겠어. 아빠는 언제나 내 편이고 너를 사랑한다는 것. 그리고 네가 힘들 때 아빠는 언제든 내 곁에 있을 거라는 것. 할아버지가 아빠에게 그러셨던 것처럼 아빠도 너를 평생 지키고 싶구나. 사랑해, 민서야. 아빠가. 편지를 쓰고 나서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봄바람이 불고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평생 하지 못했던 말들을 저는 이제 제 딸에게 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늦었지만 이제라도 배웠으니까요. 사랑은 말로만 전해지는 게 아니라는 것. 때로는 침묵 속에, 때로는 작은 행동 속에 더 큰 사랑이 숨어 있다는 것을 아버지, 이제야 알았습니다. 아버지의 사랑이 얼마나 깊었는지, 아버지의 침묵이 얼마나 따뜻했는지, 늦었지만 이제라도 알게 돼서 다행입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그리고 사랑합니다. 어쩌면 우리는 모두 누군가의 침묵 속 사랑을 받으며 살아가는지도 모릅니다. 말하지 않아도, 보이지 않아도 그 사랑은 늘 그 자리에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늦게 알아차릴 뿐. 오늘 당신의 곁에 있는 사람에게 한마디 건네보는 건 어떨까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그 한마디가 후회 없는 내일을 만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의 아버지는 어떤 분이셨나요? 혹시 아버지께 하지 못한 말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편하게 나눠주세요. 함께 읽으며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이야기를 전해드릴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